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봄철에 혈관 관리가 고민이시지요? 혈관을 뻥 뚫어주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뇌졸중은 겨울에 위험한 질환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봄에 더욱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봄철에 포근한 날씨가 혈관을 이완시켰다가 추운 저녁이 되면서 갑작스럽게 혈관이 수축돼 뇌졸중 발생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봄철 뇌졸중 예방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저녁에 따뜻하게 해서 주무시고 혈관을 튼튼하게 깨끗하게 하는 음식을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피부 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음식, 바로 당근을 준비를 했고요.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음식은 바로 부추입니다. 그래서 오늘 당근과 부추를 가지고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 요리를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500g을 준비를 했고요. 부추는 200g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당근을 곱게 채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채칼로 해서 당근을 채를 썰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채칼이 없으시면 그냥 칼로 곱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채를 채칼로 썰었고요. 또 집에 전동 채칼이 있으시면 전동 채칼로 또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전동 채칼을 이용을 해서 또 채를 썰어 놓았어요. 네, 이렇게 이제 채를 다 썰었습니다. 네, 불을 켜주고요. 올리브 오일을 2큰술을 넣어서 살짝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당근을 그냥 살짝만 볶아주면 됩니다. 딱 4분을 볶아줬거든요. 약불에서 4분을 볶아줬는데요. 보세요. 물도 없이 이렇게 잘 볶아줬지요. 네, 조금 더 부드러운 걸 좋아하시면 더 볶아주셔도 됩니다. 이제 다 볶았는데요. 이거를 불을 끄고요. 볼에다가 넣어서 식혀주도록 할게요. 아, 당근이 너무 예쁘죠? 당근이 왜 뇌졸중에 좋은지 인터넷에서 검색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식도록 두고요. 네, 부추를 썰어 줄게요. 부추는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 했잖아요. 부추는 특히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항산화제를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특히 염증도 감소시켜줘서 조직에 손상을 입히는 것을 줄여줍니다. 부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 부추랑 당근이랑 먹으면 완전 찰떡궁합이에요. 부추를 넣어주고요. 또 다른 부재료들을 또 넣어줄게요. 홍고추를 큼지막한 걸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고추를 반을 갈라서 썰어서 넣어줄게요. 청양고추를 자그마한 거 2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만약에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청양고추도 쫑쫑 썰어서 넣어줄게요. 그래서 약간 다져줄게요. 마늘을 자그마한 거 3쪽을 준비했는데요. 다져 넣어줄게요.
국간장을 한 큰술 반을 넣어주고요. 요걸 넣어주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도 또 이 참치액젓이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대신에 국간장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치액젓을 1작은술 넣어줘요. 그리고 매실청을 2큰술 넣어줘요. 매실청이 없으시면 식초를 넣어주시고 설탕을 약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새콤한 맛이 감돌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깻가루를 2큰술 넣어줘요. 무치면 됩니다. 의외로 보면 당근을 가지고 주 요리로 해서 잘 안 드시잖아요. 부재료로 많이 드시는데 이렇게 주 재료로 해서 당근을 해서 드시면 정말 건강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살짝 묻혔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 어때요? 맛있겠죠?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오늘 혈관을 뻥 뚫어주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